신곡도 진짜 진짜 좋으니까 발매되면 많이 들어줘. 팬미팅 긴장 많이 했었는데 환호도 많이 해주고 해줘서 너무 행복했어. 앞으로는 내가 느끼는 행복보다 더 큰 행복을 줄 수 있게 노력해볼게. 아, 팬미팅 또 하고 싶다. 그리고 노래도 좀 더 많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. 초대석도 너무 없어서 못 부른 사람도 너무 많아서 아쉽다. 인우랑 이정이 형이 약간 삐졌다는 소식을 들어버려가지고.
한음아, 나 팬미팅 왜 안 불렀어?
A few moments later.
알았어. 아, 한음이한테 삐진 거 아니야. 나 잘 안 삐져. 한음아, 나 팬미팅 왜 안 불렀어? 알았어.
다음 팬미팅 자리 형 거 벌써 빼놨어요. 대기실에 과자랑 음료랑 다 깔아놓을 예정.
사랑해. 그거 리필되나?
제 사비로라도 채워놓을게요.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 과자랑 음료도 준대. 자리가 없었던 거래. 인기 많잖아. 자리가 악빨리 찼을 수도 있지. 한음이랑 같이 무대하면 노래 많이 늘 수 있어서 좋아. 착해 엄청.
이정이 형이 나 착하다 했어. 나도 요즘 어마무시하게 놀림받지만 다 견뎌내는 내가 착한 것 같아. 히히, 장난이고 이정이 형이 카톡 올렸구나. 저 마지막에 먹는 이모티콘 보낸 거 봐봐. 나보다 먹는 거에 진심이야. 아마도.